여사친 인생샷 찍어주기 위해 다리 찢으며 열일하는 남사친. 인사이트 황성화 기자. 진정한 친구는 당신의 인생샷 각도를 알고 있을 것이다. 메신저 사진에 쓰라며 밥 먹는 모습, 서 있는 모습을 시도 때도 없이 찍어주는 그런 친구. 해외에서도 마찬가지다. 친구를 비율 좋게 찍으려고 최선을 다하는 남성의 모습이 포착돼 웃음을 안겨주고 있다. 지난 이십구일 트위터 계정 맘카페 십구에는 여사친이 인생샷을 위해 자신의 편안함을 희생하는 남성의 모습이 포착됐다. 이 남성은 한 손에 카메라를 들고 친구를 향해 서 있었다. 그런데 자신이 생각했던 친구의 비율이 나오지 않았는지 남성은 갑자기 땅을 짚었다. 그러면서 순식간에 자신의 다리를 일자로 찢은 후 다시 카메라를 잡았다. 사진을 찍을 때 밑에서 위로 찍으면 다리가 길게 나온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남성. 남성은 다리를 찢은 상태에서 친구의 사진을 찍을 때도 카메라를 가로로 한 번 세로로 한 번 틀며 정성스럽게 친구의 사진을 찍어주었다. 해당 영상을 올린 여성 모건은 남사친한테 사진 찍어달라고 말하면 이렇게 한다며 진정한 친구다고 말했다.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듯 너무나 자연스럽게 사진을 찍는 남성의 모습이 공개되자 누리꾼들은 부럽다는 반응을 보였다. 인생샷을 많이 찍어본 슬기꾼들은 말한다. 내가 아닌 모델이 사진에 나오게 하려면 카메라를 든 각도와 조명이 중요하다고. Friend hey can you take a pic? Me pic. 트위터. 컴 엔에이지엘엑스 원 미터? 모건? 이천십팔 년 오월 삼십일.